저에게 귀한 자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드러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누군가로부터 하나님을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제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전하는 전도의 꿈을 꿉니다. 저는 살면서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녀보라고 여러 번 권유를 받았습니다. 저를 전도하려는 많은 분들이 계셨지만 성공하지 못하셨습니다. 저는 절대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불교 모태신앙이었거든요. 저의 외가엔 절도 있고 부처도 있고 스님도 있었습니다. 집안 대소사는 무속과 불교, 그리고 제사는 유교식으로 완전 짬뽕이었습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자랐기 때문에 교회에 간다는 것은 제 인생에 없는 얘기였습니다. 그러다가 제 아들이 대학 입시 때 아들의 선배 엄마로부터 다시 한번 하나님을 믿길 권유받게 되었고, 거절하기엔 관계가 불편해질까 조심스러워 입시 끝나면 갈게요 하고 영혼 없이 대답으로, 그 영혼 없는 대답으로 그 순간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피아노 선생님께서 입시 잘 보고 오라며 아들에게 보내주신 기도문을 무심코 읽게 되었습니다. 기도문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준혁이를 주님께서 사랑하시고자 선생님과 제자로 만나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준혁이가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나 긍휼하심으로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피아노 입시가 계속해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한 모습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시험 칠 때마다 담대한 마음을 주셔서 손가락의 터치 하나하나가 음악적으로 최고의 연주가 되어 꼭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헌신한 준혁이 부모님의 넓은 사랑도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준혁이와 부모님 모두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기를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문을 읽는 동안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팠고 아들에게도 미안했습니다. 저는 기도하는 엄마가 아니었습니다. 잔소리만 하고 너 한음만 틀려도 대학 못 가는 거 알지 하면서 협박하는 엄마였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해주신 선생님께 감사했고 하나님과 교회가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기도하면 되는 걸까? 진짜 들어주실까? 그럼 어쩌면 하나님께서 제가 죽어도 준혁이의 영원한 보호자가 되시겠구나 하는 생각이 문득 들면서 용기를 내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 한 번은 가보자. 하나님과 교회가 알고 싶어졌습니다. 저의 첫 기도는 하나님 제발 제사 지내지 않게 해주시고 명절날 여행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늦게까지 자고 음식 안 하고 예쁜 커피숍에서 커피와 케이크를 먹으면서 인증샷 한번 찍게 해주십시오 였습니다. 기도는 응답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사 지내지 않고 있고요. 늦잠 자고 영화도 보고 커피도 마시는 최고의 명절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서 저희를 이끄셨다는 사실을 그땐 몰랐습니다. 이렇게 저와 준혁이는 여기 성명교회에서 양육과 세례를 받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세상에서의 부모와 자식의 관계뿐만 아니라 세례 동기이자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후 소소한 일상의 변화뿐만 아니라 삶의 방향과 기준이 달라졌습니다. 어리석었던 과거의 제 모습을 가만히 들여다보게 하시는 하나님이 때로는 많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지난 시간들이 너무나도 부끄럽고 창피합니다. 과거의 경험들이 모두 하찮은 것은 아니지만 이제 더 이상 제게는 자랑도 아닙니다. 이제 저에게 작은 소망이 생겼습니다. 부족한 제 입술로 복음을 전하고 찬양하게 하셨기에 전도의 꿈을 꿉니다. 죽기 전에 딱 70명 전도하고 성경 30번 읽고 매일 목소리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딸로 살고 싶습니다. 제게 참된 평안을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